중학수학 유형레시피 중학교 이 학년 이번 시간에 공부할 유형은 구십칠 번째 유형입니다. 자, 도형의 닮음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닮음 기호 일단 이렇게 쓰고요. 닮음은 사실 길이가 같진 않아요. 길이에는 비율만 같고요. 각의 크기는, 대응하는 각의 크기는 같습니다. 자, 일단 닮음 비 한번 구해보면요. 대응하는 변 찾으면 이렇게죠. 그럼 육 대 구니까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내면 육 대 구라고 쓰면 안 돼요. 이 대 삼으로 약분해서 나타내야 됩니다. 그리고 선분 에이치지 요거 길이 구해보면요. 요거 별이라고 할까요? 팔 대 별. 이게 이 대 삼이 되어야 되죠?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 이 별은 이십사니까 별은 십이가 되어야겠네요. 그래서 선분 에이치지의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각 이의 크기. 각 이의 크기는 여기죠. 하나씩 다 가지고 와야겠네요. 지우고 갑시다. 자, 팔십 도? 나도 팔십 도. 너 백오 도야? 나도 백오 도. 나는 몰라. 어, 모르는 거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 다 합쳐서 삼백육십 도 나와야 되죠. 더해봅시다. 일단 백오랑 칠십오 더하면 백팔십이에요. 백팔십에다 팔십 더하면 이백육십이에요. 이백육십에다 별 더한 게 삼백육십 돼야 되죠? 그러면 별은 한마디로 각 이의 크기는 몇 도예요? 백 도여야 되죠? 백 도여야 합니다. 그래서 백 도다. 이렇게 차근차근 풀어볼 수 있어요. 일단 일 번 같은 거를 좀 많이 연습해서 익숙하게 해놔야 앞으로 좀 어려운 닮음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도 한번 해볼게요. 자, 삼각, 사각형 G B E F 이렇게 큰 친구랑 작은 친구. 이거 누가 봐도 우리 뭐 컴퓨터에서 사진 늘릴 때처럼 여기 마우스 대고 쭉 늘린 거잖아요. 닮은 도형입니다. 그랬을 때 이 사각형의 둘레가 삼십육이래요. 그러면 전체 이 둘레는 몇일까? 자, 둘레의 길이. 길이를 구할 때는요, 닮은 비를 찾아내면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닮은 비는 몇 대 몇이냐 하고 좋다고, 아, 팔 대 육이야, 약분하면 사 대 삼이야 하면 큰일 나요. 눈에 보이는 거에 속으면 안 됩니다. 자, 팔하고 육은요, 누구 건지 보세요. 팔은 얘 거예요. 선분 비씨 거. 육은요, 얘 거예요. 선분 C. 얘가 도대체 뭔데요? 어떤 사각형의 변인데요? 아니죠. 우리는 요 안에 있는 작은 애하고 요 밖에 있는 큰 애가 닮았다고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팔 대 이만큼 십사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것만 하면 끝나요. 그래서 닮은 비는 팔 대 십사라서 약분하면 사 대 칠이 됩니다.
자, 이제 다 구했어요. 둘레의 길이 이게 삼십육이라고요? 그러면 사 대 칠은 삼십육 대 x 하면 되죠. 이 전체 둘레의 길이를 모르니까 요거 해주면 돼요. 사 엑스는 칠 곱하기 삼십육. 왜 선생님이 칠 곱하기 삼십육을 굳이 계산 안 하냐? 어차피 사로 나누면 약분 될 것 같아서 어렵게 안 가려고요. 양변을 사로 나눠주면 약분하면 x, 약분하면 구, 칠, 구, 육십삼이 됩니다. 뭐예요? 이 둘레의 길이가 육십삼 센티미터라는 얘기죠. 그래서 단위 맞추어서 적어주면 완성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정도 문제가 좀 시험 문제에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일 번 같은 경우는 사실 너무 쉽거든요. 그래서 요 문제를 잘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